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다이어트 일 일차, 이제 열두 시가 넘어서 이 일차가 되었고요. 지금은 밤 열두 시 십이 분이고 저 편의점에서 이 샐러드를 사왔어요. 샐러드는 샐러드를 만드는 사람들, chicken and egg Cobb 샐러드, 이거 지에스 이십오에서 사천백 원 주고 샀고요. 이거는 제가 너무 못 참겠어서 치즈볼인데 튀긴 치즈볼이거든요. 근데 이건 진짜 못 참겠다 싶어서 제가 이렇게 늘어나는 따뜻한 치즈볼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치즈볼, 이 오늘의 힐링이랄까요? 저의 첫 끼? <laughs> 라고 해야 되나요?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시리얼 한 컵 먹고 카페라떼 한 잔 먹고 버블티 하나 먹고 이게 끝이거든요. 일단 이 샐러드랑 이거랑 얼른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아마 밤을 샐 것 같은데 밤을 이걸로 버티고 내일 아침에 조금 잤고 바로 학원을 가서 아마 계속 빈속일 것 같아요. Hi, 오늘 먹을 거는 점심, 저녁? 점저입니다. 지금 네 시고 학원에서 와일드 바디를 주셔가지고 그거 바 하나 먹고 이게 제 처음이자 오늘의 마지막 끼니? 일단은 이렇게 해서 밥 조금이랑 생선이랑 불고기 조금이랑 깍두기, 김 해가지고 먹을 거고 엄청 오래 씹어 먹을 거예요. 그래야지 포만감이 많아져서 중간에 배부르면은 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 일어나자마자 바로 왔는데요. 어, 원래는 오십오였는데 지금은 이틀이 지났는데 몇 킬로 빠졌을지 봅시다.
지금 일 점 육 킬로그램 빠졌네요. 오늘 아침은 그래놀라 이거 먹을 거예요. 아침도 아니죠, 점심. 일부러 이런 작은 용기를 이용해서 먹으면 좀 덜 과식하게 되더라고요. 우유를 부어줍니다. 이거 하나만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일반식 아주 거하게 먹어볼 거예요. 사실 밥은 이만큼이라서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갈 거고요. 제가 원래 식욕이 없었는데 하도 안 먹다 보니까 멘탈이 너무 약해져서 먹방을 너무 많이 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조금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약간 폭식을 막기 위한 전 단계? 이거는 뿌링클 먹다가 남은 한 조각이에요. 아, 그리고 오늘은 학원에서 저녁을 먹는데 원래 저녁을 잘 안 먹었었는데 오늘도 저녁은 좀 먹어보려고 해요. 맛있는 걸로. 오늘의 점심! 언니가 끓여준 얼큰우동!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대답을 하셔야지. 감사합니다.
네.
지금은 스물한 시간째 공복 중! 미칠 것 같아요. 지금은 시간이 열 시 오십일 분인데 학원을 갔다 와서 너무 배가 고파서 아까 그 바나나 하-, 반 개랑 이거를 먹어야지 새벽에 안 먹을 것 같아요. 이게 훈제 계란인데요. 이거는 그냥 삶은 계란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공복에는 너무 못 참아서 이런 것들을 조금씩 먹고 있고 물을 엄청 먹어요. 물을 진짜 엄청 먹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딱 벌어지고 엄청 잘 까져. 이거 봐요. 어머, 엄청 잘 까지죠. 짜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<laughs> 지금 이사단이 났습니다. 아니, 먹방을 보는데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. 배에서 막 요동이 치는 거예요. 배고프다고. 포스트 그래놀라 크랜베리 시리얼 이십 그램에 이거 바나나 작은 거 반 개 넣어가지고 우유랑 말아 먹으려고요. 지금 열두 시, 아니 한 시인데 <laughs> 이거 먹고 힘내서 얼른 숙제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점심입니다. 계란에다가 밥 엄청 조금 넣었어요. 엄청 조금 넣고 거기다가 간장 그리고 참기름, 깨소금 해가지고 그냥 마구마구 이렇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몸무게는 오늘은 안 재려고요. 뭔가 안 빠졌을 것 같아서. 뭔가 안 빠지면은 다이어트 더 하기 싫어지잖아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월 육일 목요일이고요. 아까 전에 영상으로 찍어뒀던 게 마지막이 간장 계란밥인데 학원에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고 그리고 견과류 한 봉지 먹고 끝났는데요. 그래서 지금 집에 와보니까 열한 시 이십이 분이에요. 굉장히 늦었죠. 근데 저는 배가 너무 고파서 아까 바나나를 반 쪼가리 먹고 토마토랑 바나나 반 쪼가리를 들고 왔습니다. 제가 호박고구마도 사와가지고 호박고구마도 하나 더 먹을 것 같고 지금은 이렇게 두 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그래도 제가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들을 안 싫어해요. 편식을 안 합니다. 음. 육즙은 고기 육할 때 육즙이잖아요. 토마토즙은 그러면 토즙이에요? <laughs> 너무 웃기다! 아, 그리고 제가 애용하는 앱이 있습니다. Fat Secret이라는 앱이고요. 오늘 몇 칼로리를 하루에 먹었는지 알 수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아침, 점심, 저녁 간식까지 해서 넣을 수 있어요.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 전 편집을 거의 다 했고 밤을 새서 지금 아침 아홉 시입니다. 일곱 시쯤에 바나나 반 개를 너무 배가 고파서 일곱 시간 공복 뒤에 먹었고요. 지금 이거는 계란, 계란 완반숙? 이거를 두 개, 계란 두 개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맛이 있을진 모르겠어요. 그냥 너무 배가 고파서 너무 계속 물만 먹었거든요. 잘 먹겠습니다. 고구마 이거를 다 먹지는 못할 것 같고 한 반 정도 먹도록 하겠습니다. 호박고구마가 덜 익어서 우유를 한 세 숟갈 정도 넣고 으깨가지고 먹으려고요.
지금은 오후 열한 시고 아까 고구마 먹긴 했는데 너무 맛이 <laughs> 없었어요. 공부를 하려는데 물로도 배가 안 채워지는 거예요. 너무 배가 고프고 꼬록꼬록거려서 제가 맨날 먹는 시리얼에 딸기 세 개에 바나나 반 개 잘라서 우유랑 같이 말아먹고 있습니다. 오늘 점심도 이거 시리얼입니다. 그래놀라. 간단하게 먹도록 할게요. 저번처럼 용기는 똑같이 좀 작은 걸 썼어요. 저녁은 서브웨이입니다.
나 지금 방황 중이야. 나 지금 많이 방황 중이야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이월 구일 일요일이고 어제 서브웨이를 마지막으로 그동안 이제 계속 물 마시고 버티다가 요거트랑 사과 반 개 잘라서 넣었고요. 딸기도 세 개 넣었고 바나나도 반 개 잘라서 넣었습니다. 되게 양 많아 보이는데 이게 한 백오십 칼로리 정도밖에 안 돼요. 오늘 아침에 몸무게를 쟀는데 몸무게가 그대로더라고요. 이틀이 지났는데 일단 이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우린입니다. 어, 영상은 좀 오랜만이네요. 오전 다섯 시 이십 분이고요. 숙제하다가 너무 배고파서 아까 뭐지 하루 든든한 끼 요, 요플레 하나 먹고 토마토 하나 먹으려고 해요. 그리고 오늘은 좀 일탈을 했는데요. 정말 오랜만에 라볶이 하나 먹었는데 반 그릇 정도 먹었고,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 아까 고구마 반 개. 빠잉! 이거 잘 먹을게요. 오늘은 십이일 오후 다섯 시고 서브웨이를 먹을 거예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지금 너무 배고픈 상태입니다. 어제부터 먹방을 너무 많이 봐서 진짜 심각한 수준인데 제가 이 마카롱을 언니에게 공수해왔어요. 오늘의 첫 먹을 거는 이거 하나로 저를 좀 위안을 삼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맛있어. 로투스 과자가 밖에 있어서 너무 맛있어요. 음.
오늘은 다이어트 한 지 딱 이 주가 되는 날인데요. 그래서 좀 버거워서 치팅 데이를 가지려고 합니다. 이따가 치킨이나 뭐 맛있는 걸 먹을 것 같고 오늘은 처음으로 프렌치파이를 먹도록 할게요.
치킨이 왔어요. <laughs> 이 주 만에. 얘는 매콤치즈 스노잉, 얘는 크리미언입니다.